어떤 일이 있어도 조국은 나를 기억하고 헌신에 보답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에 답하는 것이 국가의 의무입니다.
차렷! 신고합니다. 이등중사 유영봉 외 백사십칠 명은 조국으로 복귀 명을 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그야 칠십 년 만에 고국으로 유해를 돌아왔는데 정부에서 힘을 쏟아가지고 아직도 지금 발굴 중에 있다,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주위 분들도 모두 아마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을 거예요. 대통령님이 이렇게 벌떡 일어나셔서 저를 안아줬다는 거는 제가 처음으로 아빠 품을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묻혀진 독립운동사와 독립운동가의 완전한 발굴이야말로 또 하나의 광복의 완성이라고 믿습니다.
어머니가 아마 펑펑 울었을 겁니다. 여자들은 오히려 굶어가면서도 먹고 자고 입고 하는 의식주를 전부 다 여자들이 다 했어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가지고 확대를 좀 했죠. 고맙게 생각합니다.
독립, 호국, 민주에 헌신한 국가유공자와 가족들에 대한 보훈과 예우는 국가의 존재가치와 품격을 가늠하는 척도입니다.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의 승리를 이끈 평민 출신 위대한 독립군 대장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드디어 국내로 모셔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가와 후대들이 마땅히 해야 할 책무이자 영광으로 여기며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